나 이름 좀 특이해. 이름이, 왜? 이름이, 왜? 이름이, 너는? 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, 이름이, 없어. 없어? 아? 어. 이름이 없어요 그래, 없어. 오, 특이한데? 어. 오, 빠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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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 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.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 알았어? 어? 먼저 너부터. 이름 왜? 이름 왜? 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? 알아듣지? 그럼 이름을 말해. 왜? 아니 조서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 왜? 왜 말을 안 해? 말했잖아. 뭐라고 말했는데? 왜? <laughs> 너좀 너 있다 해. 아? 어? 너부터 하자. 이름. 없어. <laughs> 이름. 없어. 너 이름이 없어? 그래. 진짜 없어? 그래, 없어. 이름이 없냐고! 이름 있다고! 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! 없어! 이름이 있다며! 이름 있지! 이름을 말하라고! 없어! 야! 왜! 나 불렀어요? 너 말고! <laughs> 니들 진짜 둘다 이름이 없어? 내가 없어! 그럼 너는! <laughs> 왜! 어, 돌아 버리겠네.